상처를 깨끗하게 아물키고 싶어요.
아, 헉!
예, 그래서 요거를 잘라서 좀, 예, 고부 길이로 파고 싶어서 가져왔습니다.
파버려? 음, 네.
작업해 보겠습니다.
그러면 안 물어?
아물게 해, 해야죠.
안 물면, 아, 카타파스타 붙여놓는 거야?
네.
그거 혹, 호가야? 뭐야?
네, 이거 호가입니다.
음. 도구는 중국제를 사서 쓰고 버리고 쓰고 버리고 하는 게 나아? 일본제를 사는 게 나아?
연장에 따라서 틀립니다.
아, 이거는, 이거는
그 연장이 이거는 일자입니다.
일제 사는 게 나아?
예.
그런데 여기는 살이구만. 이게 아문다고?
안 아물 것 같습니다. 예, 죽었어요.
그럼 어떻게?
뭐 죽었으니까는 보기 좋게 만들, 보기 좋게 만들고 싶습니다.
살, 조각해? 아,
어차피
응.
모든 것은 보기가 좋아야 되기 때문에, 예, 다 들어갔나 보다.
어. 여기가 이렇게 된, 여기가 이렇게 되면 다른 줄기가 컸나. 이거 몇 년이야? 담쟁이.
죽었네, 죽었어.
헉? 어떻게 돼?
어떻게 보면 살이 만들어지죠.
살이 있어도 돼? 담쟁이는?
사리가 있으면 되겠어요? 안 되겠어요?
모르지.
안 될 것 같은데 만들어 봐야죠.
응. 어.
나름.
우와.
죽었네. 죽었어.
더 멋이 있나?
어휴, 씨, 여기까지.
여기 살았다.
응.
사리를 송진을 안 발라도 되겠네.
어?
송진을 안 발라도 되겠어.
왜?
아니, 송진이래. 저거를 카타파스타를 안 발라도 되겠어.
파스타 파스타.
파스타 발라,
송진을 발라야 되겠네.
음, 나중에 더 자연스럽게 나오면,
왜 더 멋있어지는 건가? 사리가 있어서 안 좋은 건가?
나오면서
뭐야?
뭐 해보죠.
더 멋있는 것 같기도 하고.
만들어 봐야죠. 다 죽었네.
뭐야. 그래도 단점, 아, 단점, 장점을 다 알아야지. 소나무면 살이 나온다고 엄청 좋아하는 건데. 어떻게 된 거야?
이것도 멋있을 것 같아.
상관없어?
네.
아. 얘는 어차피 생명은 이쪽 줄기로 이렇게 뻗어나갔으니까. 맞아?
음, 음.
응.
오, 멋있네.
어허. 그래, 그래, 그래. 다행이다.
오늘은 어떻게 이제 바꿔놓고
이게 몇 년 생일했지? 몇 년 정도 됐다고 했지?
사십 년 넘었어요.
사십 년? 요렇게 생겼네요. 담쟁이. 요렇게. 뭐 할 거야?
사리가 나왔으니까 이제 보강을 해야죠.
음, 상처가 사, 송진용액 있잖아.
네.
그걸로 하면 모든 사리가 다 보존돼? 무조건?
최대한 보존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, 일단은 그거를, 그게 지금 현재로서는 자연스럽게 보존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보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. 네.
음. 그러니까 대략 사리가 보존이 안 되면 다 썩잖아.
보존이 안 되면 썩어 문드러지죠.
그러면 사리가 보존만 되면
네. 연, 네.
상관이 없어? 어.
표현이 되잖아요.
음.
보존된다고 하면 표현이 되겠죠.
그러니까 살이 없, 없어야 되는 수종에서 살이 만약에 어쩔 수 없이 생겼다.
음.
그러면 어찌, 그거 어쨌든 보존을 잘 보존을 하면 괜찮다고?
네. 네.
아. 그러니까 지금 사리를 만드는 수형은, 아니, 수종은 소나무, 음, 진백?
진백, 주목,
또 주목, 매화
매화,
네 가지야? 송백류는 거의 다 벚나무.
벚나무, 음. 이렇게 가능합니다. 됐어, 일단은.
음. 이거는 어, 어디까지 작품을 만들어?
여기까지.
그래? 그러면 이거 미니 정원수야?
여기서 또 타 들어간다고.
응.
그러니까 거기까지 계산해 이거 놔두는 거예요.
아. 그러니까 최종.
최종적으로는 여기나 여기에요. 음.
음.
최종 여기 눈들이 다 살아있기 때문에
이거 분재야? 미니 정.
분재로 할지 정원수로 할지 그때.
음.